저는 대치동 경력만 14년 차, 지금까지 배출한 전교 1등만 수십 명이 넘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애들 등급 올리는 귀신이죠. 이준호!
안녕하셨어요?
나 방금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. 총명한 아이를 가르치는 거 생각보다 진짜 끝내주는 일이거든.
너 자수성가 가능한 시대라고 생각하는 거야?
뭐 안 될 게 뭐 있어? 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전국의 캐시가 다 모이는 게 강남 성형외과랑 학원가인데 또 내 걸로 만들면 되지. 인생의 스승이라는 건 무지 끓어오르는 무언가거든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눈치 못 챘을 리가 없어요. 이준호 첫사랑이 서혜진인 거.
명색이 내가 걔 선생인데 같이 휘말리면 돼? 한가하게 첫사랑 타령 같은 거에서 네가 원하는 거 다 못 가져. 너 뭐야?
저 사표 냈어요.
준호야, 나 너 신경 쓰여. 포기 안 할 거지? 앞으로 별로 즐겁지 않을 거야. 지금부터 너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너를 공격하거나 이용하거나. 너 우리 학원에 못 들어올 거야.
왜요?
근데 왜 스승처럼 굴려고 하지? 준호한테 말이야.
나 그전까지 아무 문제 없었거든. 근데 네가 들어오고 나선 매일매일이 사건 사고야. 매 학기 존경하는 마음으로 분석해왔습니다.
학교에 도전하러 오신 분 입에서 존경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.
재시험 요청드리겠습니다. 이준호 선생님, 남창민 선생이나 김채연 선생님 보면 그 사람들 기분 어떨 것 같아?
지금 실적도 좋고 포부도 좋고.
갈림길에 서 있어요. 야망이냐, 의리냐.
우리 더 만나보는 거 맞죠?
이 사제간의 애정과 가르침이 요즘 시선으론 일종의 정신승리.
전화 한 통만 해주세요. 제가 쫄았다고.
한번 뵙고 싶은데 저희 학원에서. 내년 강의 계약서 썼나요?
곧 제안을 할 겁니다.
와, 이런 쓰레기 같은.
누구 만나셨냐고.
1년에 몇 번씩 있는 일이야.
학원가에선 비일비재한 일인 거 저도 너무 잘 아는데요.
서혜진 팀장님, 실무를 줄이고.
김학상 원장님! 좀 솔직해지시면 안 돼요?
그냥 선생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아시겠죠?
서운하네.
뭐가요?
그러게 나 뭐가 서운하지? 난 내가 필요하다는 말이 좋았나 봐.
내 인내심은 이제 완전히 바닥났어요. 피하지 마요. 한 번도 잊은 적 없거든요.
나는 예측 불가능한 게 싫어. 시험 문제도 관계도.
할 말은 해야겠어요.
너 되게 까분다.
선생님 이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?
이준호. 이준호 선생이지.
혹시 같이 밥 먹으면 안 되는 사정 같은 거 있어요? 여자친구나.
좋아하는 사람은 있어요. 아직 여자친구는 아니고.
학원 옮겨도 우린 종종 보는 거지.
그럼요.
지금 계신 선생님들한테도 자극이 되면 좋겠네요.
벌써 주무시는 거예요? 쌤, 서혜진, 자니?
난 네가 그런 말 할 때 어떤 표정 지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사람이야. 준호를 안 좋아할 수가 있냐? 방법 있으면 알려주라.
선생님 진짜 마음을 알려주세요. 그럼 내가 군말 없이 받아들일게요. 난 선생님이 필요해요.